공인중개사 여러분, 부동산 상담 많이들 하시죠? 그 귀한 정보를 말로만 하시나요? 아니면 준비된 자료를 가지고 브리핑 하시나요? 보고서로 브리핑하면 차별화된 서비스와 컨설팅 수수료까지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말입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이 보고서를 만들 시간이 참 마땅치 않습니다. 매물 확보 전화 돌리랴, 고객 상담하랴, 집 보여주랴, 영 틈이 나질 않죠. 그렇다고 직원 뽑기는 부담스럽고요. 요즘은 손님들이 정보를 더 많이 알아. 젊은 사람들은 프롭테크다 뭐다 공부한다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답은 나집사랩, 돈 벌어주는 보고서 솔루션에 있습니다. 나집사랩 빅데이터 분석사 인증받고 전문적인 분석을 해드리세요. 나집사랩 보고서 솔루션은 자동 생성됩니다. 자유로운 편집이 가능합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되어 카톡 전송이 가능합니다. 어떤 디바이스로든 브리핑이 가능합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일 년간 무료 이용이 가능합니다. 나집사랩 빅데이터 분석사 인증으로 인정받는 디지털 중개사가 되어보세요. 벌써 전국의 많은 공인중개사님이 나집사랩 보고서 이벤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서두르세요. 공인중개사가 아닌 분들도 보고서 자동생성 솔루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주세요. 나집사랩 일오팔팔 사팔공육.